요즘 사 점 오 일제가 뜨거운 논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임금은 유지하면서 노동시간을 줄이는 주 사 점 오 일제를 공약으로 내세웠고 일부 지자체를 중심으로 해당 정책을 실제로 밀어붙이려고 하자 사회 전반의 찬성과 반대 목소리가 터져 나왔는데요. 오늘 햄구실에선 논란의 사 점 오 일제, 그걸 한번 연구해 봤습니다. 자, 사 점 오 일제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나라의 근로시간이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 이걸 먼저 빠르게 훑어보고 갈게요. 한국에는 천구백오십삼 년에 근로기준법이 만들어졌고요. 하루 여덟 시간 주 육 일 총 사십여덟 시간 근무가 법정 기준이었습니다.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를 일으켜 세우려다 보니 엄청난 노동력이 요구되는 때라 주 육 일 근무가 무려 삼십 년 정도나 계속 유지가 됐었는데요. 그러다가 천구백팔십구 년, 음, 팔팔 올림픽 다음에네요. 이 법이 처음으로 개정되면서 주 사십사 시간 근무로 단축이 됩니다. 토요일은 오전 근무만 하고 퇴근하는 세상이 열린 건데요. 자, 그러다가 십 년 정도가 흐른 이천 년대 초반 김대중 정부가 주 오 일제를 도입합시다! 이렇게 들고 나오면서 한 번 더 법 개정 논의가 시작돼요. 그로부터 또 십 년이 지나면서 아, 되냐 마냐 이야기가 있다가 이천십일 년 이명박 정권이 들어서 주 오 일제가 법적으로 시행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이재명 대통령이 단계적으로 사 점 오 일제를 도입하고 장기적으로는 사 일제까지 가자 하면서 또다시 근로시간 단축에 불을 땡겨 땡겨 버렸습니다. 이제 사 점 오 일제가 나왔으니 아마도 다음 대통령이나 다다음 대통령쯤에는 법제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자, 모두가 금요일 오후에 쉬면 좋겠지만 한국이 사 점 오 일제를 시행할 정도로 어, 시쳇말로 이게 급이 되는 나라냐? 이걸 먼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무턱대고 쉬면 치열한 글로벌 무역전쟁에서 자원이 없는 한국은 경쟁에서 뒤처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랑 비슷비슷한 경제적 규모를 가지고 있는 오이시디 국가의 연간 평균 근로시간 자료를 분석해봤습니다. 근로시간이 제일 긴 나라는 멕시코로 멕시코 사람들은 일 년에 이천이백칠 시간을 일하고 있었고요. 이 위는 코스타리카로 역시 이천 시간이 넘고 삼 위는 칠레, 사 위가 그리스, 그리고 대망의 육 위가 바로 대한민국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계산해보니 오이시디 전체 평균보다 우리나라가 대략 백삼십 시간 정도 더 일하는 것으로 나오더라고요. 결국 객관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 좀 많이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눈여겨볼 것이 선진국 중 가장 적게 일하는 나라는 독일로 나왔는데요. 이렇게나 적게 일하는데 유럽의 최대 경제국이고 미국, 중국에 이어 세계 삼 위의 지디피 규모를 유지하고 있다니 놀라울 따름인데요. 어, 그 비법이 뭔지 캐보기에는 어, 내용이 좀 길어서 일단 패스하고 어쨌든 이 데이터를 종합해보면 한국은 사 점 오 일제를 논할 급이 안 되기보다는 우리 경제적 수준에는 살짝 좀 늦은 감이 있다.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늦은 만큼 바로 사 점 오 일제로 가자! 빠르게 가면 안 되나? 라고 할 수도 있지만 한국의 산업구조를 살펴보면 제반 여건을 충분히 마련 후에 시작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점 때문에 그런지 찬찬히 말씀드려볼게요.
우선 한국은 지디피 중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칠 퍼센트로 오이시디 최상위권인 나라입니다. 제조를 하려면 설비와 공장이 있어야 하고 이 생산성을 유지하려면 이 계속 공장을 돌려줘야 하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일찍 퇴근하면 어떻게 될까요? 공장을 멈추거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사람을 뽑아야 가능합니다. 그러면 일각에서는 아니, 사 점 오 일제 도입하고 로봇 설치해서 공장 자동화하면 되잖아, 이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한국의 기업은 구십구 퍼센트가 중소기업인 상황이거든요. 지금도 겨우 버티기에는 소위 빡세 죽겠는데 공장 자동화를 위해 설비 투자를 한다? 와우, 이건 정말 헬로 가는 상황이죠. 또 우리나라는 전체 근로자 중 자영업자 비율이 특히나 높은 나라입니다. 한국의 자영업자 비율은 이십삼 점 오 퍼센트로 십오 퍼센트인 오이시디 평균보다 훨씬 높고요. 미국, 독일 등 주요 선진국에 비하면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로 많은 수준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 점 오 일제는 우리나라에 이렇게나 많은 자영업자분들에게는 큰 타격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의 자영업은 소매업, 숙박업, 요식업 등에 집중되어 있는데 이런 것은 공장 돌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근로시간을 줄이면 알바를 더 충원하든지 가게 문을 일찍 닫든지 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자영업자 평균 연소득이 이천만 원인데 야, 이건 정말 갈고니 흉내를 내보면 자영업자분들이 정말 마 죽어보라 이렇게 하는 것과 다름없는 거 아닌가요? 자, 그럼 한국에서 사 점 오 일제는 시기상조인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원활한 기업들도 분명히 있어요. 보통 대기업이나 정부 부처나 공공기관에서는 그렇습니다. 일단 대기업부터 볼게요. 대기업은 조직의 규모가 있고 자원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솔직히 누가 빠져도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업무가 잘 분담되는 시스템이 있으니까요. 금요일 조기 퇴근하더라도 조직 전체는 잘 굴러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름만 들으면 알 수 있는 큰 회사는 일찍부터 사 점 오 일제와 유사한 형태의 근로를 시행 중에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슈퍼 프라이데이라고 해서 매월 셋째 주 금요일에는 오후 세 시 퇴근하는 제도를 시행했고요. 최근 이걸 격주 금요일 휴무로 업그레이드해서 실질적으로 사 점 오 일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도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월중 휴무제라고 해서 월 일 회 연차 없이 쉴 수 있는 제도를 시행 중이고요. 포스코도 일부 직군에선 격주로 주 사 일제를 시범 도입해서 운영 중입니다. 또한 아이티 플랫폼 기업에서도 사 점 오 일제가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대표적으로 배달의 민족 플랫폼을 운영하는 우아한형제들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월요일에 한 시에 출근하는 방식으로 주 사 점 오 일제를 실행하고 있고요. 하루에 여덟 시간이 아닌 칠 점 오 시간만 일해서 주에는 서른다섯 시간만 근무하고 있습니다. 여기어때를 운영하는 위드 이노베이션도 월요일 오후 출근, 점심시간 구십 분 보장 등으로 실근무 시간을 단축하고 있고요. 금융 플랫폼 토스를 운영하는 비바리 퍼블리카도 작년 유월부터 전 계열사에 주 사 점 오 일제를 도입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의 특성상 실시간으로 돌려야 하는 공장이 없기 때문에 근무 시간의 유연성이 높기도 하고 또 얼마나 일했느냐보다는 어떤 결과를 만들어냈느냐, 즉 성과 중심 기업이기 때문에 물리적 근무 시간에서 자유롭게 가능한 거죠. 아, 진짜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한숨까지 나오는데요. 아니, 우리나라에 이렇게 좋은 기업들이 많은데 우리 햄구실은 저, 저 뉴스라 갈구원과 저는 매주 업로드 압박에 시달리며 야근에 주말 근무까지 하고 있는 형편인데 금요일에 놀러 갈 수 있는 급 있는 직원분들과는 너무 비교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이쯤 되면 살짝 감이 오셨겠지만 사 점 오 일제라는 게 앞으로 새로운 형태의 양극화를 불러올 가능성이 예견되고 있습니다. 그간 양극화 갈등이 재산 때문이었다면 앞으로는 시간도 추가되는 거죠. 좀 찬찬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시급제 일용직 프리랜서나 배달 등의 플랫폼 노동자들은 근무 시간이 곧 소득과 연결됩니다. 금요일에 놀게 되면 그만큼 비례해서 소득이 줄어들게 되죠. 만약 행구원이 시간제 근로자라고 해봅시다. 반면 대기업 다니는 정규직 갈구원은 근로시간이 단축되었지만 동일 임금을 받게 됩니다. 정규직은 대부분 월급제로 근무 시간 단위로 급여를 받는 게 아니라 월 단위로 고정된 급여를 받기 때문이죠. 누구는 금요일 낮에 영업으로 가는데 누구는 쓰리잡을 구하러 다녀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되는 거겠죠. 결국 사회적 박탈감과 불평등이 확대될 텐데 이 간극을 어떻게 줄여갈 수 있을지 이게 해결해야 할 숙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일까요? 최근 경기도에서 임금 삭감 없는 사 점 오 일제 시범 사업을 실시하며 전국적으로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임금 삭감 없는 노동시간 단축을 목표로 예산 백억 원을 투입해 근로자 일 인에 월 최대 이십육만 원의 임금 보전 장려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영 점 오 일을 쉬는 비용을 기업이 아닌 지방자치단체가 세금으로 보전해주는 형식이죠. 기업의 추가 비용 부담이 없어서 그런 걸까요? 경기도 소재 오 인 이상 삼백 인 미만의 중소중견기업 육십팔 개 업체가 참여하겠다고 손을 들었고요. 경기도는 올해부터 삼 년 동안 이 사업을 운영하면서 근로자의 워라밸이 상승되는지, 건강 개선의 효과가 있는지, 직무 만족도나 이직률의 변화 등을 다각도로 분석할 예정입니다. 부디 이 실험이 잘 마무리되어서 모두가 영 점 오 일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방안이 마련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오늘 햄구실 연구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사 점 오 일째고 뭐고 이번 주 야근을 면하기 위해 빠르게 다음 주제를 연구하러 가겠습니다. 그럼 안녕.